왔어! 첫 참돔입니다. 원줄 와라! 안녕하세요, 울산걸선생입니다. 근 한 달 만에 낚시를 다시 나왔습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서 참돔 선상 낚시 갈 거고요. 벵에돔 낚시가 너무 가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참돔 초반 시즌은 대물 시즌이다 보니까 저도 대꾸리 한 마리 하고 <laughs> 싶어갖고 다시 재방문을 했고요. 여기는 주전항 독도함 타고 다시 나가보겠습니다. 파이팅! 자, 대꾸리 하러 갑시다. 대꾸리. 배 자리 잡았고 채비도 해놨고 이제 낚시를 시작하면 되는데 이제 동이 트면 이제 고기가 좀 나온답니다. 일단은 탐색전 들어가 보겠습니다. 첫 캐스팅 넣어보겠습니다. 스타트! 첫 고기 올라옵니다. 썸뱅스 썸뱅스. 해가 떠야지 뭔가 될 것 같습니다. 여명이 밝아오고 있습니다. 현재까지는 쏨뱅이만 간간히 올라오는 그런 상태고 이제 조류도 살살 움직입니다. 아주 살살씩 움직이고 있습니다. 확 놀래겠어. 왔어! 안돼. <laughs> 드롭봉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오, 원줄 와라. 이래도 30 넘는 쓴디. <laughs> 자, 첫 참돔입니다. 원줄 와라. 사이즈는 아쉬운데 그래도 손맛 시원합니다. 이제 동이 오르고 참돔도 오르고 분위기도 오르고 파이팅 해보겠습니다. 차는디요? 두 번째 상사리 올라왔습니다. 근데 왜 <laughs> 얘는 알이 빵빵한데?
아, 축하드립니다. 뭐야, 뭐야. 물고 있어. 물고 있어, 물고 있어. <laughs> 물고 있어, 물고 있어. 뭐야, 뭐야. 뭐지? 아. <laughs> 물고 있더라, 씨. 감사합니다. 쥐노래미가 물고 있었네요. <laughs> 오, 좋다. 이제 뭐 오나 보다, 이제. <laughs> 어이, 요 빡대가 이 정도 힘이면 꽤 큰데? <laughs> 아, 요 빡대가, 요뭐 또 부시리 같은 참돔도 있고 참돔 같은 부시리도 있고. <laughs> 화이팅 화이팅! <laughs> 천천히 하세요. <laughs> 천천히 하세요. 예, 천천히 하세요. 아까부터 보이던 면사가 아직 저기 있네. <laughs> <laughs> 어이구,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<laughs> 아, 손맛 제대로 보시네. 참돔이다. <laughs> 자, 상사리 한 마리 추가. 상사리 한 마리 추가. 아, 진짜 잘하신다. <laughs>
아, 고만고만하네요.
뭐지?
어우, 광어.
<laughs>
저기 있다, 저기.
무거운데 하나도 안 차. <laughs>
와.
우도 도다리인데 그러면?
아, 이빨이 없잖아.
컷. <laughs>
지금 사고 보는 겁니다.
또 도다리 아이가 이거. <laughs> 도다리 아이가.
뭐야, 또
<laughs>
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. 와.
에이. <laughs> 오늘 여기까지. 그래도 꽤 많이 잡았네요. <laughs> 자, 요 상사리 중에 제가 하나 있습니다. <laughs> 야, 나오지 마라. 고생했습니다.